아, 20분이니까.
저기 민석이 데리고 가.
어떤가요? 민석이 형?
아, 여기.
아, 형 왼발 완전 스페셜리스트인데?
아니, 여기도 오늘로 지금 축구 3일차.
누구?
민석이 형.
아, 그래요?
목금 뛰고 토 쉬고.
연속으로? 형 어떻게 해요? 와, 나는 힘들어서 못하겠는데. 저희는 일주일씩 무조건 쉬어요. 애들이 스케줄도 주에 한 번씩은 차는데.
원래 4, 2, 3, 1 많이 차니까 그거에 적응돼서.
그죠? 오이.
어이구, 나이스.
OMC. 나 못 봤어. 차였어요?
차여가지고 써갖고 기분 잡아서 자리를 조금만 더 가져가겠습니다.
아, 내가 해본 데 중에 제일 안 좋은데요. <laughs> 여기 전에 손흥민이 뛰어가지고.
손
아, 손흥민 조기 축구에 손흥민 막 일정 없을 때 있잖아요. 한국 들어왔을 때. 그때 여기서 차더라고. 네.
괜찮아.
아, 그래서 팬들 막 다 둘러싸고.
여기가 아니고 원래 그 아차산인가 거기 아니야?
저번에 용인 수지 여기서 하던데. 네.
내가 민석이 책임지고 다이어트 시킬게. 지금 인생 최대 몸무게라 가지고
딱 왼발 잘 쓰는.
쟤 잘해.
네, 천천히 그냥. 저 저런 스타일 좋아해요. 근데 저희가 좀 많이 뛰는 축구 해가지고.
이게 활동량 많아. 근데 지금
아, 살쪄서. <laughs> 나 뭔지 알지? 저 살 많이 쪄가지고.
최근에 살이 많이 쪄가지고 성격이 좋아.
네. 졸업하신 거 아니에요?
어, 쟤는 어, 좋지.
그지?
지금 회사 다녀. 그래서 살쪘어.
아, 그래요?
여기 용인에서 회사 다녀가지고.
깨알 어필을 하자면 제 이번에 K7 대회 나가서 우승했어.
아, 나이스. 진짜?
여기서 수원에서.
K7? 우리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.
물어봐.
K7? 아, 근데 애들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.
아 근데 시간 맞추긴 해야 돼.
그죠. 딱 일. 어? 너 아까 좀 할리우드 하는 것 같은데?
자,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차야 돼. 진짜.
그지. 천천히 그냥. 근데 위치를 워낙 잘 잡으셔가지고. 좋았다 이거.
아!
골대 한 두 개?
놀려 <laughs> 놀려.
<laughs>
나 차 타고 가면서 한번 해야겠다.
땅 이거 맞냐?
아, 좀 안 좋지. 여기서 안 차야겠다 이제.
원래 어디서 차?
저희 뭐 어디였지? 거기 뭐야? 야 경배 우리 차는데 뭐냐? 저번에 간대.
반월 많이.
반월 체육. 차로 한 10분?
레스피아.
아 레스피아도 좋지. 레스피아가 그치.
근데 레스피아 인기가 많아서 잡기가 힘들어요.
어 맞아.
웬만해서 원정으로 많이 가야지.
아니 모두 풋살에서 글 올라온 지 한 시간 만에 다 자리 차던데?
맞아 맞아. 딱 시간대 뜨면 그냥.
아직도 그래서 모두 풋살에서 못 쳤어.
저희는 그래서 뭐야 구장 잡아가지고 저희가 하려.
근데 구장을 어떻게 잡아?
그 시스템 있어요. 그 여기 시에서 운영하는.
오. 아니 그 비니슨 친구 시원시원하던데.
예?
어, 좋아.
잘하죠.
좋아 잘.
저희가 우리 팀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.
아 그래.
더 잘하는데. 얘가 힘.
오.
어우.
나이스!
파울이야?
모르겠어.
저기 좀
진짜 키퍼 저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. 못 일어나는데?
아니 수비수랑 그랬어.
아,
성우 나이스! 저걸 왜 사과해? 약육 강식의 세상에서 시켰으면
제레미 준크 한번 해봐. <laughs> 못 받는 거 아니야 지금?
저희 다 중고등학교 때 축구 대표 애들끼리 예, 하는 거예요.
음. 아, 그래?
다 같이 다 나온 애들.
다 퇴장 중이었어?
다 아니 막 망포 뭐 망포중 잠원중 많은데 이제 고등학교 때 같이 한 애들도 있고 이제 후배들이 많아요.
아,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 만난 거 그럼?
중딩 때 만난 애들도 많고 애들 추억이 많아가지고 술도 마시고.
어, 그런 거 좋아.
다 친해요, 친구처럼. 야, 경빈. 경민이네 어머니 뭐 하셔?
수원시티 발레단 단장이야.
진짜로?
존나 커. 시장도 와서 구경해.
발레를 하신다고?
어. 수원시장이야. 염태영 시장도 와서 보고 간다.
흑심? 어? 흑심?
야, 이거 영상 나가면 괜찮아?
경민이 안 보는 거 아니야? <laughs> 경민 이런 거 더 재밌게 넘긴다. 아니 민혁이가 좀 아쉬운데. 경민 한번 톱 고? <laughs> 아니 민혁이 너무 <laughs> 겉돌아 지금.
니 진짜 톱 보내주면 신세계 맛본다 이거.
너? 경민 근데 살 좀 빠져서 좀 빨라졌잖아. 아, 계속 좋다.
아이고, 아,
좀 느낌 없었다.
그러니까 기다리다가 진짜 뭐야. 우리 이거 이기면 4연승.
4연승이야?
예, 4연승. 우리 지금 승률이 좋아.
잘하겠네.
준영이 봐, 준영이 봐, 준영이 봐, 머리 보지 마.
아, 근데 초반에 승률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저희 한 10경기 하면. 어이! 민혁이 한 건 했다!
어, 준아?
아, 뒤에 봐야 되는데. <laughs> 조사. 아니, 확실히 영문이 주니까 영민이 하게 하네. 올 발레.
어, 섹시한데?
예, 잘해요 애들.
내가 저번에 반월에서 뛰면서 느낀 건데 준영, 석원, 윤 세 명 케미가 좋아.
응. 그지. 우리도 좋잖아. 너, 나.
시현준?
What?
난 개인적으로 현준이 같은 스타일 굉장히 좋아. 힘을 좋아하잖아.
우진가게?
자신감이 없어. 이렇게 자신감.
저 자신감이 없어. 아니 볼 찰 수 있는데 <laughs> 상대랑 하기 무섭다고 막 영포 나가기 말이 되냐?
왜?
응?
나갔어?
아니 우리 한번 재정비를 해가지고.
어, 그때 얘기했잖아.
네.
원래는 몇 명이었어?
원래요? 30 몇 명? 지금은 한 20 몇 명?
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붙어, 조금만 더 붙어.
뭐 다친 애들도 많고. 경민 나 오늘 2어시 했어.
너?
응.
오.
나도 오늘 1어시 했어.
니? 언제?
방금.
그것도 어시로 하는 거야?
술을 하지.
너 그래?
너 술을 해야지. 내가 툭 쳐가지고
너가 너가 차는데 수비 맞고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영차 영차 해가지고 한 건데. 키퍼가 이렇게 딱 막 영웅이 몸 막 해가지고.
그러면 키퍼 어시지.
야, 씨.
아니 그러니까 네가 수를 찔렀는데 바로 집어넣었어?
그건 아니지.
그건 뭔데?
민기죠, 민기 <laughs> 들어간 거지. 부비부비 좀 했지.
그러니까 너 여기서 뛰어서 휙 줬잖아.
여기서 내가 <laughs> 아, 좆됐다 이랬는데
아 용이 잡고 키퍼가 먼저 찼지.
영희가 부비 뭐 키퍼가 여기 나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영희가 부비부비 해가지고 들어가.
야 그것도 어시로 치냐? <laughs> 아! 아!
멋이지.
아우 너무 좋으시다. 어이!
혜준아! 저 친구 믿고 있다고.
어시다. 너요.
나이스!
와. <laughs>
살짝 형 뭐 뭐야 형 그 후배 대한?
태연이?
아
아. 걔 오면 여기 그냥 그거지.
그죠.
유인시켜서 그냥 야 뛰어.
학살 학살. 그분은 어디 살아요?
걔 전주.
경빈 준비해. 지금 민혁이가 좀 뜬다.
너도 들어가.
아 지금 힘들어요. 여기서 그냥 찍는 게 나아. 저 오면 저는 많이 안 뛰어요.
왜?
그냥 애들 한 쿼터 더 뛰는 게 낫지.
어.
실력이 들통날까봐 두려워.
나 오늘 장난 아니었어 경빈. 톡톡톡 하는 거 같지?
야, 저번 반월 경기 때부터 너 지금 심상치가 않아.
왜?
너 지금 위상 존나 떨어졌어.
그런가? 아 그때는 잘 못했다 근데. 아 오늘은 나쁘지 않았는데?
자는 민규.
아니 오늘 이 쿼터가 진짜 니 존나 순환 시대였어.
왜?
계속 니 한 5번인가 미끄러졌을걸? 역동작 걸려가지고.
아 맞아, 아 맞아, 많이 많이 미끄러졌지. 아니 근데 아니, 받을 수가 없어. 태수 go! 태수 go!
저번 주에도 저번에는 뭐 깁스한 돼지한테 밀려가지고
근데 그 사람 말도 안 된다.
아니 근데 항상 보면 약간 뚱뚱한 사람한테 날라가.
날라가지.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이게 조기 축구회잖아. 야 여기 조준호 쟤 뭐하냐 쟤? 경빈 키퍼 준비해.
아, 원래 키퍼죠.
어?
원래 키퍼.
아니.
짬처리님.
자, 그냥 다 들어가요.
<laughs> 아,
장점이죠, 단점이. 야, 민혁이 빼야겠다.
이강인? 이강인도 다 들어가서.
나 그 정도로 높게 보시다니.
여기는 그럼 사이드 위주 아니면 중앙 위주?
저희?
나 모르겠어.
저희 사이드. 개인 기량이 애들이 좋아가지고 사이드에서 해요. 그 방금 골 넣은 애도 그냥 지 혼자 해요 그냥.
어, 어, 아이고.
근데 제가 어이구 그렇게 하는 게 싫어가지고 오늘 좀 4-4-2 했는데 나쁘지 않네. 민혁이 바꾸면 안 좋아하겠지.
좋아할까? 4쿼터 때 상호 깔렸을 때, 아, 내가 또 들어가야 돼?
진짜?
어.
설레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또 들어가야 돼?
또 들어가야 되네.
민혁! 공 나가면 경비 바꿔줘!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웃고 있는데?
<laughs> 안 다치게 안 다치게! 아우 다칠 것 같아. 와 진짜 좋았다.
아, 제세이야.
귀엽죠? 나랑 완전 어릴 때부터 친구.
아, 진짜.
네, 한 5살, 6살.
이렇게 하는다.
아, 엄청 재밌어. 고생했다 민혁아. 들어가자마자
귀여운데? 어,
계속 가기만 해!
큰일 났다.
주경민 좀 내려오지?
귀엽네, 친구가.
좋은데?
<laughs> 어,
귀엽죠? 간다.
춘영? 아, 근데 진짜 여기, 어, 어, 미안, 미안.
저, 큰일 났다.
어, 너 너무, 너무,
미끄럽죠?
어.
형 축구예요?
아니, 풋살아.
풋살아? 그럼 더 미끄럽지.
슥슥 미끄러져, 그냥. 강행전하고. 저 친구가 가운데로 밀려고.
쟤는 왔다 갔다 해요. 체력도 좋아서.
피지컬도 좋더라. 안 밀리더라.
얘가 군대에서 간부하다 왔어요 쟤.
아,
그거 그 뭐라 하지?
전문가?
전문하사? 어.
나는 왜?
응?
나는 왜?
어떤거요?
안 했어?
전문하사? 어떻게 해요? 뭐 힘들어 죽겠는데. 아 난 군생활 힘들게 해가지고.
어디 갔다?
저 포천 기갑부대.
아, 부천. 음.
간부들 하는 걸 아니까 못하죠. 아이 위험했다 방금. 아이.
오우, 턴 좋아. 까비.
오. 준크 하나 해봐. 야, 아니 준범이랑 바꿔.
귀여운데, 이 친구.
준범이랑 바꿔 자리. 귀엽죠? 후배 후배.
어?
아 후배.
아,
그러니까 막 제 목 부사관 한 애랑 얘랑 애들은 중학교 때 축구 대표팀 하면서 막 나 3등 했나? 그러면서 막 애들 막 울면서 같이 해가지고. 아 진짜 막 울고 불고 막 춥다. 맞다. 가자. What? 경비!
해주라?
나이스.
오,
음.
안 맞았다. 오,
와! 월!
아, 오,
탐나는데요, 형?
데려와.
진짜로 형 진짜 두 분 들어오실래요?
쟤 넣고 나가. 나 넣어줘. 나 축구 차고 나가.
<laughs> 형 제 축구 진심이네.
야, 2년 동안 플랜에 140만 원 썼나?
진심으로?
150만 원. 나 지금 계정 두 개인데 합하면 150경기 가는데.
와. 미친 거 아니야? 난 이제 돈 아까워서 못 하겠어.
근데 찰 데가 없잖아.
맞긴 하지.
아니, 찰 데 있으면 나도 그렇게 안 가지.
축구는 안 하고 풋살만?
축구 한 번 갔거든?
응.
내 취향 아니야.
왜?
그냥 단체로 우르르르 가운데에서만 있어.
아, 이게 잘 맞는 팀이 있어야 돼.
어, 그러니까 그 사람들 다 모르잖아.
그지?
플레메.
아는 사람 한 명 있긴 해야지.
어, 민성이랑 그때 갔을 때.
좀 그래도 성민이랑 얘기 좀 하던데?
어,
네, 착해가지고.
착해. 싹싹해.
응. 수비도 잘하고. 때렸다. 우. 알았어.
고생했다.